김석철 전문가와 함께하는 파워시스템 시간입니다. 김석철 전문가입니다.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김석철입니다.
네, 오늘 시간이 갈수록 낙폭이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유가증권 시장도 지금 1%대 내림세, 코스닥 시장은 2%에 육박하는 하락률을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자, 시장 어떤 관점으로 봐야 될까요?
네, 그러니까 오늘 나타나고 있는 시장의 흐름은 최근에 나타나고 있던 시장의 흐름의 연장선상에서 바라보셔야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오늘 보면은 이제 오늘 하락의 요인을 북한과 관련된 리스크 이런 부분들을 얘기를 하는데, 사실 지난주에 이제 우리가 시황을 얘기를 할 때 어떤 말씀을 드렸냐면은 지금 시장은 투기적 변동성 장세다라는 말씀을 계속 드렸을 거예요. 그게 예컨대 이제 최근에 이제 시장의 흐름은 지난 2월 달부터 우리나라 증시가 올라갔던 배경이 뭐였냐면은 어떤 실물 경기에 기반한 배경이라든지 주도주에 의한 상승의 흐름이 아니라 선물에 의한 상승의 흐름이었거든요. 그런 가운데서 지난주에 가장 특징적인 모습 중에 하나가 시초가부터 강세 출발 이후에 계속해서 시장이 밀렸단 말이에요. 거기에 특히 나타났던 부분들이 뭐냐면은 지난주부터 이제 미결제 약정 수량이 계속해서 청산하는 과정이 나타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번에 이제 quadruple witching day가 이제 한 3일, 4일 남았는데 그 4일 남은 과정 속에서 지금 선물시장의 미결제 약정 수량에 의한 변동성은 계속해서 확대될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나타나고 있는 하락의 흐름이 북한과 관련된 흐름이라기보다는 이미 지난주부터 나타났던 투기적 장세 흐름의 연장선상에서 바라봐야 된다. 그러면 이 흐름은 적어도 만기 1일 이전까지는 계속해서 등락이 연출될 것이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아 보이고요. 다만 오늘 시장의 흐름은 너무 지나치게 빠지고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술적으로 보면 지금은 무서워할 자리가 아니라, 그러니까 지난주에는 약간 우리가 변동성이 나타나는 구간 속에서 2030포인트대에서는 때리는 그런 관점이 맞다라는 말씀을 드렸더라면은 지금 이 자리부터는 좀 부분적인 저가 매수로 들어가도 될 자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지수의 흐름은요. 일단 20일 이동평균선이 지금 깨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밑에 있는 33일 이동평균선이 이제 지지선이 될 겁니다. 그래서 그 자리가 1981포인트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1980선까지 좀 떨어지고 있는데 요 자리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현재 현금을 들고 있다라는 관점 속에서는 매수하는 게 맞고요. 그 다음에 가지고 있는 만약에 물량이라고 했을 때는 지금 이 자리는 파는 것보다는 조금 반등을 기다리는 자리다. 그래서 지금 이 자리는 좀 기술적 반등을 겨냥한 대응을 하자. 이렇게 좀 시세 흐름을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히려 매수를 할 만한 자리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어떤 종목을 사야 될지 단기 관심주부터 들려주시죠.
오늘은 전체적으로 종목들의 흐름이 흔들립니다. 흔들리는 국면 속에서 이제 선별적으로 이제 접근을 해야 되는데, 자, 종목들을 보시면은 오늘 이제 지난주에 강했던 종목들 다 이제 하락세를 보이고 있죠. 유니슨, 오성, LSD, CS, SK컴즈, 태웅, 인성정보가 되고요. 그 다음에 바닥권에서는 SDN, 3S. 그 다음에 이제 뭐는 뭐 아무래도 가장 주목할 수 있는 그런 업종이라든지 테마 쪽에서는 뭐 안철수 관련주가 되겠죠. 그 중에서 가장 선도주는 KC피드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주성엔지니어링 이렇게 됩니다. 자, 종목별로 보시면은요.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들이 이제 흔들리는 과정 속에서 선별적으로 접근하자에서 포인트는 뭐냐면은 조정이 들어오는데 거래를 죽이면서 빠지는 종목을 주목을 하세요. 즉 오늘 지금 보시면은 예를 들어서 유니슨을 한번 말씀을 드리면은 유니슨이 지금 차트상으로 놓고 보면은 장대 음선이 지금 발생되고 있거든요. 그런데 오늘 지금 보면은 오전에 장대 음선 발생되는 국면 속에서 88,000주밖에 거래가 안 되고 있어요. 즉 이 얘기는 그러니까 어떤 매물 압력에 의해서 빠진다라기보다는 지금 심리적 불안감에 의해서 지금 주가가 밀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유니슨 같은 경우 저점 매수 포인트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제 지난주 흐름까지 선순환 과정을 보인 바 있었던 오성 LSD 같은 종목들의 경우에도요. 지금 오성 LSD가 지금 보면은 요것도 지금 장중에 지금 이렇게 단기적으로 약간 급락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 모습인데 오성 LSD도 지금 보셔야 될 부분들이 뭐냐면은 주가가 조정을 보이는 가운데에서 오늘 오전 국면 속에서 48만 주, 그러니까 최근에 평균 거래량이 뭐 100만 주, 200만 주 이렇게 됐던 종목이 지금 40만 주 갖고서 밀어버리고 있거든요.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적극적인 저가 매수로 들어가도 크게 무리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사는 부분에 대해서는 이게 심리적 불안감에 의해서 주가가 밀리는 자리이기 때문에 오늘 사는 부분에 대해서는 일정 정도 이번 주 흐름 속에서는 단기 수익이 충분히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제 SK컴즈 같은 종목의 경우에도 오늘 장중 저점 포인트를 노리는 자리. 그다음에 태웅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면은 지난주 흐름 속에서 태웅의 경우에도 사실은 시세가 좋았어요. 좋았다가 지금 오늘 보면은 전체적으로 이제 아무래도 코스닥 종목들의 경우는 심리가 불안하면 그냥 물량을 갖다 던지는 상황이거든요. 그런 부분이 나오면서 오늘 장중에 지금 21,400원까지 왔었는데 그 자리, 그러니까 10일 이동평균선을 중심으로 한 자리는 저가 매수 포인트 견제도 된다 이렇게 보시고요. 그다음에 이제 3S 같은 종목의 경우에도 지난주 국면 속에서 3S가 좀 저점을 형성하는 흐름을 보였다가 오늘 첫 번째 눌림목 보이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3S 같은 경우에도 오늘 자리에서는 저점에서 매수를 해도 되는 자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KC피드 같은 경우 이제 지금 이제 보면은 안철수 관련 쪽에서는 이제 KC피드라든지 뭐 우성사료 같은 종목들, 그 다음에 이제 한일 네트워크 이렇게 되는데 KC피드가 일단 대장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뭐 따라가는 상황은 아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우성사료라든지 한일 네트워크 같은 경우는 트레이딩 관점에서 이제 보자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주성 엔지니어링 같은 경우에도요. 오늘 보시면은 여러분들 지금 심리적으로 좀 이렇게 위축이 돼 버리니까 시세들이 전체적으로 아침에 약간 툭툭툭 밀리는 상황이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는 말씀드린 바대로 선별적으로 접근해야 됩니다. 그래서 주성 엔지니어링 같은 경우에도 오늘 좀 조정 들어오는 가운데에서 거래량을 죽이고 있는 상황인데 이런 종목들의 경우도 기술적 저가 매수 포인트는 가능하지 않느냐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말씀해 주셨던 종목 중에서 KC피드는 지금 상한가에 들어가 있는데요. 이 종목도 계속적인 관심주라는 말씀이신가요?
그러니까 오늘 이제 뭐 캐시피드를 왜 올렸냐면 이걸 사라는 얘기가 아니라 오늘 뭐 아무래도 가장 특징적인 종목 중에 하나가 안철수 관련주가 되겠죠. 그러니까 캐시피드가 그 중에서는 대장주라는 얘기를 드린 거고, 그러면 캐시피드는 이제 상한가 들어가기 때문에 따라가는 자리는 아니고 그 다음 종목들이 있겠죠. 뭐가 있습니까? 우성사료하고 한일네트웍스 등이 있죠. 그러니까 그런 관점으로 이제 캐시피드를 보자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 대형주들은 어떤 종목을 봐야 될지 중기 관심주도 살펴주시죠.
자, 대형주들의 흐름은 철저히 압축해서 보셔야 되는데, 이제 그 중에서도 이제 뭐 저점 포인트를 볼 수 있는 종목들이, SK 하이닉스 사실 저점 포인트는 아니에요. 아닌데, SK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이제 개별적으로 이 시세 흐름은 최근에 IT 섹터 내에서 오히려 핵심 주도주로 좀 떠오르고 있는 흐름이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대형 IT를 볼 때 SK 하이닉스를 제외를 하고는 사실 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SK 하이닉스를 보셔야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다음에 이제 OCI, 그다음에 한화케미칼, 안랩, 두산중공업, 테크윈, 호텔신라, 두산엔진 등이 되는데, 뭐 그중에서 선별적으로 말씀드리면은, 그러니까 OCI는 제가 이제 그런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이번에 17만 원대 사라. 그리고 난 다음에 지난주에 18만 원대는 한번 때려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죠. 다시 이제 또 이제 17만 원대 들어오고 있는데, 요거는 계속해서 트레이딩 관점의 대응은 필요해 보여요. 그러니까 17만 원 초반대 들어오면 여기서는 뭐 또 저가 매수할 자리가 되어 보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한화케미칼 같은 경우도 최근에 꾸준히 올라갔다가 오늘 대체적으로 종목들이 뭐 툭툭툭 밀리고 있는 상황인데, 10일 이동평균선짜리 지금 19,900원짜리인데 요 자리는 한번 저가 매수가 들어가야 될 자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밖에 뭐 테크윈 같은 경우도 아직까지 300일 추세선은 지금 깨지는 상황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300일선이 지금 대체적으로 64,600원을 기록을 하고 있는데 이 자리가 확실하게 이탈되기 전까지는 여전히 살아있는 관점으로 보고요. 그다음에 호텔신라, 그다음에 두산엔진 같은 경우도 오늘 바닥권 종목인데 요것도 지금 오늘 좀 단기적으로 약간 눌림목이 들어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두산엔진 같은 경우에도 선별적인 저가 매수 포인트는 견지를 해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자, 이렇게 김석철 전문가의 관심 종목을 살펴봤습니다. SK하이닉스 오늘 두각을 좀 많이 나타내고 있는 그 기업이지만 지금 현재 탄력이 조금씩 둔화가 되는 그 모습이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닷새 연속의 오름세입니다. 지금 현재 0.18% 정도 상승권의 움직임이 기록이 되고 있고요. 지금 많은 종목군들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주가가 좀 더 밀리면서 유가증권 시장에서 상승 종목 수가 100개가 안 되고 있는 상황이고 코스닥 시장에서도 지금 현재 103개 종목의 상승세가 기록이 되면서 지금 현재 하락 종목 수가 점차 점차 더 증가가 되고 있는 구간입니다. 자, 지금 현재 수급 상황 본다면 외국인 투자가들 3대 시장에서 모두 팔고 있지만 그 규모가 크진 않은데 오늘은 수급상의 움직임보다도 약간의 매물에 의해서 좀 떨어지고 있습니다. 센티멘탈 장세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투자 심리가 많이 위축이 되면서 주가가 밀리고 있고 지금 현재 종합주가지수는 60일선을 이탈한 그 모습이 펼쳐지고 있는 구간입니다. 남은 시장에서 지금 음봉의 길이를 좀 줄일 수 있을지를 체크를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남은 시간도 성공 투자하시고요. 전 여기서 물러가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사업의 길.